이거 괜찮지. 흉포. 좋았어. 자, 여기 이 집을 내가 파밍을 하질 못했었어. 스토리만 진행하고 이제 파밍을 한다. 찬찬히 파밍을 한다. 어, 일지가 여기 있구만. 가까운 곳에 일지가 있어.
리코더를 불어요?
리코더가 아니라 단소라는 것이야.
리코더 같은데?
요즘에야 리코더지 옛날엔 단소야.
나 알아요.
그쵸. 여기까지 왔던 그 부락 중에 가장 큰 부락 같아, 여기.
뭐라?
어, 마을이란 얘기지. 떨어지면 죽을까? 죽겠지?
배트맨인가?
이 마을 내가 구했으니 물자는 내가 챙겨주도록 하지. 이보게.
응? 그렇지. 네. 이 근처에 일지가 있구만.
お寺にお参りに行きたい。
실례하겠소. 옛날에 이렇게 고모, 너네 고모랑 이런 데 이렇게 집 이렇게 구경하는 것도 좋아했는데. 게임하면서, 와, 여긴 뭐야? 그러면서. 남의 집을 맨발로 신발 신고 들어가던 실례가 많았어. 양반은 뛰지 않는다.
아, 방금까지 존나 뛰셨는데?
<laughs> 양반은 뛰지 않는다. 상놈이나 뛰는, 어디 가냐, 상놈! 상놈 뛰어다니는 저거.
噂が本当なら。
양반은 뛰지 않는다. 하, 멋있다. 아래 들어갈 수 있나? 들어갈 수가 없고. 걸음걸이에 그루브가 있구만. 리듬이 딱 맞아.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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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안녕하시오. 좀 들어가겠어. 자, 이곳은 음... 어? 이 근처에 일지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담하고, 이 마을 회관 같은 사이즈인데. 음, 좋구려. 어디 편찮으신게요. 안녕하시오. 좀 지나가겠어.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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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어디 있는겨? 이 층? 양반은 뛰지 않는다. 안녕하시오. 좀, 좀 실례하겠어. 여기 있구만. 척, 척. 세상에서 제일 재미있는 것 중에 하나, 남의 일기를 훔쳐보는 재미지. 보자. 촉. 자, 출근하기 전에 달리는구만. 어서오게. 그렇다네. 그래서 이 시, 이 방송 시간을 이게 삼 교대를 하면서 왁구를 좀 잡고 있는데, A조, B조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잡혔는데 지금 이 시간대가 참 애매해. 내가 자다가 일어나서 할 것이냐, 가, 자기 전에 할 것이냐였는데 자다가 일어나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왜냐면 새벽에 오면 너무 졸리거든. 이게 저녁 일곱 시에 퇴근하는 것과 아침 일곱 시에 퇴근하는 것은 많이 다르네. 자네도 해봐서 알겠지만.
우무기만에서 만나자. 동생아, 타로, 타로에서 밤낮으로 달려 이 쪽지를 전해달라고 부탁했다. 난 곧 퇴근할 거네. 어, 요, 요즘 일찍 퇴근하네, 이 친구? 떠날 수 있을 때 떠나라. 코모다 마을은 잿더미가 됐다. 아자무만의 성벽은 침략군을 막아낼 수 없어. 예전에 겪었던 해적이나 도적과는 달라. 더 무서운 놈들이야. 어마어마한 무기로 하늘에 불벼락을 퍼두고. 잘 알고 있네. 음. 그래, 자네가 나보다 더 잘 알지 않나. 날 이렇게 야간을 해본 지가 이십 대 때 말고는 참 처음이지. 놈들에게 저항할 방패, 방부가 없어. 북쪽 살기스로 도망치거라. 음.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것 중에 하나, 남의 일기를 훔쳐보는 것이지. 그 중에 하나를 훔쳐보았다. 일찍 일찍 퇴근할 거네. 배째라는 식이군. <laughs> 어서 오십시오. 재즈님 어서오세요. 자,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일 중에 하나, 남의 일기를 훔쳐보는 재미를 맛보았다. 양반은 뛰지 않는다. 촉, 촉, 촉. 이보시게. 괜찮소. 실례하겠소. 헛. 한번 둘러보리다. 촉, 촉. 이게 지금 난 디엘씨 이키섬 하고 있네.
D L C.
알겠습니다. 재미나게 즐기십시오. 요거를 한번 싱글을 제가 깨는 시점에서 한번 멀티 한번 해봅시다. 자네도 이키섬까지 하고 저도 이키섬을 한 다음에 싱글들을 다 깨게 되면 그때 한번 해보죠. 자네랑 나랑. 뭐, 아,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수버와 댕식수는 버립니다. 걔네들 템포 맞췄다가 우리는 아무것도 못해요. 어, 멀티 모드가 따로 있어요. 전설 모드라고 멀티 모드가 따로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제가 잠깐 맛을 봤는데, 그러니까 이 게임 자체를 co-op으로 싱글을 진행하는 형식이 아니라 멀티 모드가 따로 있는데, 그 멀티 모드 평가도 괜-, 괜찮고 저도 해봤는데 괜찮았어요. 살짝 그냥 맛만 봤는데 괜찮았어. 요거 주-, 지도 보시면 요런 애들 있잖아요. 전설의 이야기꾼. 요게 멀티입니다. 멀티로 직행하는 곳이죠. 예. 여기 보면 이제 직업군이 네 개가 있어. 이렇게 이제 지금 현재 이 사카이진처럼 검사, 그다음에 궁수 뭐 이렇게 있더라고. 주술사 막 이렇게 있어가지고 메타가 이렇게 네 개 가지가 있어서 이렇게 사 인 co-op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직업이라기보다는 이제 그, 그 뭐라 그래야 돼? 이거 뭐 직업군? 뭐 힐러 뭐 이런 것처럼 역할, 역할이 있지. 자기 맡은 저희가 검사, 궁수, 뭐 주술사 하나 뭐였지? 아무튼 뭐였어? 아무튼 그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점쟁인가? 아무튼 다 대충만 봐가지고, 근데 딱 봤을 때 재밌어 보이더라고. 그래서 평가를 봤는데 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평가예요. 아, 그래서 이게 멀티 같은 경우 그냥 구색 맞추기 정도일 줄 알았는데, 음, 어, 생각보다 괜찮다는 평이 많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제 멀티, 전설 모드는 이제 뭐, 쉽게 설명해 멀티 모드라고 할게요. 멀티 모드는 나중에 추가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Director's Cut이라는 것 자체가 완전판이죠. 이 게임의 완전판. 따로따로 나왔던 부분들 내지는 이제 거기서 추가된 내용들 합쳐서 완전판. 음, 알겠습니다. 써님. 나중에 또 뵙죠.
まあ、金だ。
자, 이, 이 집은 다 둘러봤고, 이 집도 둘러봤고, 이 층 내가 둘러봤나, 여기? 거기 사람이 쓰러져 있던 거 아니야? 아니구나. 저는 이렇게 찬찬히 둘러보는 것도 좋아합니다. 집안인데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군요. 그, 제가 오늘 공지에 조금 변, 원래는 세 시부터 해보려고 했는데 너무 피곤하더라고. 그러니까 한 다섯 시? 이때, 이, 요, 요 시간대, 이 C조 때는 다섯 시에 이제 게임을 하는 걸로. 음, 특별한 상황이 없으면 다섯 시에 게임하는 걸로 이렇게 딱 정해두겠어. 그리고 이 게임도 좀 이렇게 널뛰기식이 아닌, 좀 이제 쭉 하나만 파는, 어, 그렇게 되겠어요. 일단 현재는 고스트 쓰시마. 얼마나 갈지 모르겠으면 또 이렇게 얘기해놓고 또 딴 거 나오면 또 디아블로 나오면 디아블로 또 해야지. 디아블로 한 달 하다 보면 로봇 대전 또 나올 것이고. 양반은 뛰지 않는다.
鎧を仕立て直しましょうか。
음, 그래.
何を直しましょうか。
나그네 복장은, 아, 그, 저, 어제
礼を言う。
조금만 더 모아서 나그네 복장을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전 이 나그네 복장이 마음에 듭니다. 그나마 조선의 검객 같은 느낌이지요. 나머지는 누가 봐도 일본의 사무라이 느낌이라. 요건 무림의 고수 같은 느낌입니다. 원래 사나운 짐승일수록 발톱을 숨기게 마련이지요. 발톱을 숨겨, 숨기는 검객 같은 느낌이에요. 가겠소. 그리고 또 복면도 해가지고 더 멋있어졌습니다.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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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천천히 진행하겠습니다. 곱씹으면서 하고 싶은 게임이 되었습니다. 음.
자, 이 집, 어? 제 새끼. 그렇습니다. 흥, 차. 저 친구는 뭐 하는 게, 흥, 차. 흥.
俺を待つ家族がいるんだ。
무엇이 문제인가? 참, 이 집을 아직 안, 안 들어,
酒井様、よろしいでしょうか。話があります。
그 중요한 일이냐? 얘기하긴 들어주지.
家族がいるんだよ。
ああ、何事だ。
그래?
ここで はお話しできません。
무슨 일이요?
こちらへ。
아, 이 새끼 또. 뭐 또 유인해. 기다려. 난 아직 이런 집들을 다 둘러보지 못하였다. 여기 이 집도 꽤 크네. 이 집도 꽤 크고 좋아. 기다려라. 어? 어, 이 집, 이 집 둘러봤던 집이네. 음. 그럼 이제 이, 이 집 밑에 뭐가 있습니다. 양반은 뛰지 않는다. 다만 기어다닐 뿐이다. 아이, 참. 어. 옥상은 저쪽으로 연결되어 있고. 후짜! 음. 어, 근데 요 주위에 봤던 진짜 마을 중에서 최고 크네. 여기가. 규모가 최고 큰 부락이야. 자, 후아! 으차! 양반은 뛰지 않는다.
兵へと申します。この店の主。
何か買ってもらいたいのか。
いえ、滅相もありません。
잠깐 기다려. 난 아직 이 마을을 다 둘러보지 못했다. 샅샅이 보았느냐? 이런 것들이 있다. 이것이 바로 어, 여기는 뭐야? 대장장, 대장간인가봐? 가자. 앞장서거라.
ここでいいでしょう。誰にも聞かれません。
어, 뭐 여기가 맞네? <laughs> 그냥. 어.
何用か申してみよ
村の春男がおかしなことをしているようで、日が沈むと村を出て、そのまま夜明けまで戻ってこないのです。
응?
昨べ後をつけたら、墓所の近くにあるあばら屋 で野 党と 会っていました。
어, 그건 좀 저도 좀 아쉽더라고. 집안에 딱 들어왔을 때는 딱 바람이 딱 했는데 집안에서도 밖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う。野盗だと、それは気 になる。あばら屋を見つけ 企 みを暴こ
그건 좀 저도 아쉬웠습니다. 야, 이제 게임이 진짜 거기까지 디테일해지려면 정말 언제까지 가야 돼? 그런 건 조금 아쉽긴 해요. 진짜 야, 이제 리얼해졌다, 현실 같다 그러지만 아직도 부족한
う。よく話して くれた。
とんでも ございません。
부분들은 이제 그 지금 재즈님 얘기해서 파고들면 많거든. 이런 거 집에 있는데 왜 바람이, 그지?
그리고 뭐 이런 거 있잖아. 이게, 이게 그래픽 삐져나오는 거. 이거 망토 보면 이렇게 삐쳐, 삐져나오는 거. 그지? <laughs> 우풍이 센 집들이로다. 음, 어떤 놈이 지었는지 잡을, 집을 잘못 지었군. 가세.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잠깐만. 바람 따라, 구름 따라 떠돌아다닌다. 삼백팔십 미터면 테이프로 꾹꾹 막아야지, 막아야지요.
琵琶法師の行善様の噂聞いた？
음? 음.
自分で両目を潰したんだって。
양반은 뛰지 않는다.
目から墨が垂れてるらしいよ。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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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歌話はやめて、親切に語られることに片付けない。どうかな。行善様のお話は心生きる望みが湧いてくる。
이 마을은 내가 구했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할 것이다.
あんたと違ってね。
요런 부분 또 아쉽네. 요렇게 이제 뭐 다른 게임처럼 이게 위에 자막이 나온다든가 얘네 대화 내용들을, 음? 딱 무슨 내용이 한, 근데 막상 알고 보면 별 내용 없어. 그냥 지껄이는 건데 그래도 난 궁금하단 말이야. 대충 근데 일본어를 알아듣기 때문에 나는 비켜라. 아까 여기서 봤다. 자, 이 층엔 무엇이 있는가? 이게 사다리 생각보다 엄청 가파르고 이게 나이 드신 분들은 오르락내리락 하기 힘들겠어. 다음 이 집. 어, 쿠나이? 흥! 허! <laughs> 양반은 뛰지 않는다. 양반은 뛰지 않는다. 아, 이런 표현들 너무 좋아요.
修繕をいたしましょうか。
조궁장이로고. 여자가 조궁장이야 거의.
弓の力を引き出しますよ。恐れながら素材が足りないようです、お侍様。
음, 배나무하고 주목, 온나무 많이 모아야 되겠구만. 장궁. 음, 이만 가보겠소.
では。
다음에 자원이 모이면 다시 오리다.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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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삼백 미터를 이렇게 걸어가면 얼마나 걸릴까? 촉, 촉. 요 첫 번째 마을, 이게 마을 초입인데, 어, 가만있어 봐. 뭐가 있나봐? 초입인데 다 박살났어. 어이, 뭘 자시네. 말, 맛있게 드시오.
건물이 참, 준, 어, 집 구조가 괜찮구만. 이 집은 입구가 어디요?
他の奴らを集めよう。
이리 오너라.
武具を。
안에 사람이 있는 걸 보니 입구는 반드시 있을 것인데. 과연 입구가 어디, 어, 여기구나.
侍 は死んだ。このままじゃ殺されるのを待つだけだ。
え？策はあるのか。
考えてない。でもど うせ 死ぬ。
어이구, 그래도 먹을 게 많네, 얘네들은.
死に時は自分で決めて。
집을 좀 손을 많이 봐야 되겠다. 많이 망가졌어.
自分が死ぬのはごめんだ。
음. 나그네 복장 업그레이드 가능. 나그네 복장이 이제 풀, 풀. 아하. 좋소. 자. 어, 뭔가 물자들을 많이 짱 박아놨군. 얼마 없어 보이는 집이지만 이런데 다 짱 박아놨어. 음. 자, 역시 뒤적뒤적. 어디야? 삼백이십 미터. 묘지 앞 지-, 집을 조사한다? 어, 꽤나 가야 되네. 좋아. 이제, 으쌰. 자, 이제 옷을 갈아입자.
どんな鎧でも結構です。もうこの刃は通しません。
모두 업그레이드.
礼を言う。
잘 있으시오. 가만있어 봐. 이거 물들일 수 있지 않나? 색깔을 좀 바꿔볼까?
手に入りにくいものが揃ってますよ。よくぞお越しくださいました。
방어구 염료. 어, 여기네. 자, 물들여볼까? 빨간색? 빨간색 한번 가볼까요?
どうぞ。
넣어서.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같이 해.
目が利きますね。
외관 방어구 변경? 어?
아, 이게 맨 처음이었거든? 처음? 중간? 어, 요, 요게 좀, 저기 하고. 아, 누적대기에서 이거 바꿀 수 있구나. 이것도 업그레이드 전. 여기서 업그레이드 전. 음. 또 쓰-, 안 가진가. 어? 이것도 슬롯은 있네? 누적대기. 일, 이, 삼. 일, 이, 삼. 요거, 요거. 이게 여기서 로딩이 있네? <laughs> 참, 저기 할 땐 없더냐? 이거 빨간색으로 갑시다. 뭔가 초고수 같은 투 옵션? 초고수, 초고수 같은 느낌이야. 아카이친.
道中のご無事をお祈り。
갑시다. 오, 좋아, 좋아. 이거야. 자, 삼백 미터니까 말을 타고 갑니다. 가자, 가게. 나중에 말 이름을 정할 수 있다는데, 말 이름은 정해져 있습니다. 저는 항상 문수마입니다. 저의 말의 이름은 문수마. 음. 어? 어. 우리 제이형의 말의 이름은 야임마입니다. <laughs> 야임마. 잘 졌어. 아차. 양반은 뛰지 않는다. 어이구, 집들 수리하지 마. 분주하구만. 구구마. 멋진 이름이군요.
양반은 뛰지 않는다. 안 뛰니까 진짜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네. 마을 하나 둘러보려도. 하지만 양반은 뛰지 않는다. 아, 옆에 있는 집과 구조가 똑같다. 아이템 위치도 똑같다.
なんて言ったっけな。虎穴にいらずるば虎子を得ず。
양반은 지붕 같은 데 타지 않는다. 쓱! 자, 쓰고들 하시오. 허허. 이 시체부터 치워야 될 것 같은데. 크, 수고 많았어.
先に行っておれ。
성불하시오. 오, 대사가 있네. 시체에 대해 인사하니까.
すべて燃やされちゃ、もう生きていたって仕方ない。
아이고, 안녕하시오.
死んだも同然だ。
극락왕생. 뒤통수에서 인사했더니 못 알아듣는구만. 근데 아까 여기 왔었나? 이 집은 누구의 집이지? 집 구조들은 다 비슷비슷하구려. 음, 집 구조들은 다 비슷비슷해.